반갑습니다. 주짓수 동호인 여러분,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의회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맞는 구리시 주짓수 회장배 대회를 축하드립니다. 아울러서 참석하신 모든 선수 여러분과 가족 여러분, 응원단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준비해 주신 우리 회장님과 임원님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사실 오늘 체육관에 들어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주짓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해서 오늘 행사가 있다는 얘기를 들고 인터넷을 검색해서 이론으로만 주짓수가 아, 이런 운동이구나 하고 왔는데, 우리 구리시 체육관을 가득 채운 선수들의 모습, 표정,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이 진정으로 즐기고 있는 운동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껏 즐기시고 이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신체, 건전한 정신을 키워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특별히 오늘 저희 구리시에서 개최하는 협회 회장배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구리시를 방문해 주신 외부에서 오신 선수 여러분, 19만 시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구리시 방문하셨으니까 이따 대회 끝나시고 좋은 식당이나 좋은 곳에 가셔서 구리시를 꼭 구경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저는 구리시의회 의장이기 때문에 우리 구리시에서 주짓수를 하고 있는 우리 동호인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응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다치시지 마시고 오늘 대회를 마음껏 즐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